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행마 스물세 번째 시간인데요. 자, 백이 날일자로 갈라간 장면입니다. 흑이 상변에서 뭔가를 해야 할 텐데 어떻게 둬야 할까요? 자, 우선은 붙이고 뻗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은 백이 무사히 넘어갔기 때문에 흑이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상변을 갈라갈 때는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수로 날일자 같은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이수는 건너붙이는 게 남아있고 실제로 이것이 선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건너붙이면 축이 잘 되지 않습니다. 당장 건너붙여도 흑이 좋은 싸움이라고 보기는 조금 힘듭니다. 자, 그래서 뭔가 붙이고 뭔가 하는 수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전에 붙인 다음 이 단을 젖혀간 수가 무척 좋은 수였습니다. 흑은 받기가 힘든데요. 자, 우선은 백이 이곳으로 끊고 이을 때 이 한 점을 제압을 하고 싶은데 백이 쉽지 않습니다. 단수를 치는 것은 뻗었을 때요. 지금 이곳에 끊는 것과 끊는 것이 맛보기가 되고 있고요. 백이 막을 때 끊으면 축이 성립을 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백이 이곳을 하나 밀어놓으면 축은 성립을 하지 않는데요. 문제는 이 자체로 맛이 나빠서 너무 많이 당한 형태라는 데 있습니다. 밀면은 이어야 하니까 이곳에 끊기는 것도 남아있고, 그 다음에 이곳에 치고 씌워가는 수, 치고 치는 수, 이곳에 끊는 수 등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만 이 미는 악수까지 받아먹었다고 생각을 하면 흑은 이 자체로 손을 빼도 충분히 이득을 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맛이 나쁘고 백진영에서 이렇게 된 거는 그리 자랑스럽지 않죠. 아, 뻗어서 생으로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흑은 끄는 다음에요. 이곳을 막고 단수를 칩니다. 이때 백이 곤란한데요. 나가야 하는데 단수를 치고 이으면 물론 석점은 잡을 수 있지만 이곳은 역시 백진영이었고 상변에 두 점을 안고 게다가 끊는 맛을 없애버린 역시 흑이 좋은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백은 이을 수밖에 없었고요. 흑이 잡고 때려내면서 물론 백도 상변을 넘어갔지만 흑이 선수로 이득을 보았고 게다가 한 점을 때려내면서 안형이 좀 생겼기 때문에 중앙에서도 조금 힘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